안녕하십니까. 주식시장 캐리하는 리포트 주캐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산업은 엔터 산업입니다. 엔터 키프아웃이 뭐죠? 엔터테인먼트 산업 비중 확대 의견 유지, 9월 판매량 집계에서 각사 주요 아티스트 대부분이 높은 성장세를 보여주었고 10월 컴백 라인업 현황을 점검했을 때 이러한 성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스트레이키즈가 이번 미니 7집 맥스단트로 전 앨범에 이어 6개월 만에 두 번째 빌보드 200 1위를 달성한 것과 블랙핑크가 9월 정규 2집 Born Pink로 K-팝 걸그룹 최초로 빌보드 200 1위에 오른 것에서도 K-팝의 글로벌 대중성 제고가 재차 확인되고 있습니다. K-팝의 빌보드 차트인 빈도 상승, 추가적인 인지도와 대중성 확보, 팬덤 확대, 빌보드 차트인 빈도 상승의 선순환이 이어질 것입니다. 앨범 판매량의 견조한 성장에서 K-팝의 글로벌 팬덤 확산세가 확인됨에 따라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대한 비중 확대 의견을 유지합니다. 9월 앨범 판매량 성장세 지속 확인. 9월 K-팝 앨범 판매량은 728만 장으로 전년 동월 대비 플러스 19% 성장하여 22년 9월 누적 기준 21년 연간 판매량 대비 102%를 달성하였습니다. 글로벌향 팬덤 성장세가 지속됨에 힘입어 견조한 성장세가 이어집니다. 아티스트별 판매량 1위는 블랙핑크, 2위는 NCT 127, 3위는 엔믹스, 4위는 아이브, 5위는 레드벨벳입니다. 10월 앨범 판매량도 성장세 이어질 전망. 10월에도 K-팝 앨범 판매량이 성장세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10월 앨범 판매량은 800만 장을 상회하여 전년 대비 플러스 25% 수준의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주요 기획사별로 살펴보면 JYP는 스트레이키즈가 10월 7일 컴백했고 전 앨범에 이어 빌보드 200 1위를 재차 달성하였습니다. 초동 판매량은 218만 장을 기록하면서 총 판매량 기준 300만 장을 돌파할 것이 유력합니다. 큐브엔터의 아이들은 10월 17일 컴백 예정으로 선주문량 70만 장을 넘어서면서 큰 폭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하이브의 르세라핌은 10월 17일 컴백 예정이며 선주문량 62만 장을 돌파하였습니다. SM은 레드벨벳의 슬기, 엑소의 첸이 솔로 활동으로 컴백하고 NCT 127의 9월 신보의 판매량이 50만 장 수준 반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YG의 트레저는 10월 4일 컴백했으며 초동 판매량 40만 장으로 전작 대비 25% 감소한 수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전 앨범 발매 이후 멤버 2인의 잠정 활동 중단이 영향을 끼친 것으로 판단됩니다. CJ ENM 산하 웨이크 원엔터는 케플러, 카카오엔터는 원호, 악토버가 컴백했거나 예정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주요 아티스트 트랙에서 높은 성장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케이프투자증권 홈페이지 및 SNS를 확인해주세요. 이상으로 엔터 산업 분석 마칩니다. 오늘도 성투하세요.